자, 우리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선한 목자라 했습니다. 선한 목자. 그리고 그 앞절에 보면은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종교의 그 교주들 중에 나는 선한 목자라고 말한 교주는 단 한 사람도 없어요. 오직 예수님. 예수님은 교주라고 하면 안 되고 오직 기독교에서 믿는 우리 예수님만 당신을 선한 목자라 그랬어요. 부처나 뭐 어느 세상에 어떤 종교도 그 궁극적 대상이 나는 선한 목자라고 공개적으로 얘기한 그 존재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럼 예수님이 이 선한 목자란 건 뭐겠습니까? 말 그대로 예수님은 사람을 좋은 길로, 복된 길로, 생명의 길로 이끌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예수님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선한, 복된 은혜, 영생, 생명의 길로 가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다른 길로 가는 순간 그 사람은 어떠냐? 말 그대로 악한 결국은 인생으로 결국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보면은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다 그랬어요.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다. 아까 얘기했지만 세상에 어떤 종교도 그 종교의 궁극적 대상이 그 종교를 따르는 추종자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은 일은 없어요. 마호멧도 부처도 뭐 조로아스터도 없어요. 근데 오직 예수님만 어때요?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다. 진짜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내놨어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모든 종교를 딱 같은 선상에 놓고 봤을 때 과연 어떤 종교가 어떤 신앙이 사람을 가장 유익하게 하겠습니까? 기독교예요. 기독교예요. 우리가 이 종교학에서는 모든 종교를 평등하게 봐요. 어느 종교가 더 좋다 나쁘다 그렇게 안 봅니다. 뭐 장단점을 따지긴 하지만 모든 종교를 다 공평하게 봅니다. 그러나 성경은 어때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하시고 절대적이시고 그리고 사람에게 가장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성경은 숨기질 않아요. 근데 다른 종교의 경전에는 이런 내용이 없어요. 이슬람은 오히려 굉장히 막 무서운 무서운 그 협박주의 말도 많이 있고, 불경은 아예 그런 거 없어요. 불경은 굉장히 말장난이 너무 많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고 엉뚱한 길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길로 가는 사람은 결국은 어떻습니까? 그 삶이 악해지는 거예요. 악으로 인해서 멸망하는 거예요. 악한 영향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으셨고 그분은 선한 목자구나. 내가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의지하고 항상 예수님을 기댈 때, 주님은 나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구나. 내 인생을 선하게 선하게 이끌어 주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살아야 돼요. 그럴 때 평안이 오는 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혼자 같지만 누구나 사람이 살다 보면은 내가 내 스스로의 삶을 어찌할 수 없을 때가 많아요. 불가항력. 내가 내 삶을 어떻게 해야 되는데 불가항력일 때가 너무 많습니다. 다 거기서 사람이 무너지는 거예요. 아무리 잘난 사람도 아무리 대단한 사람도 거기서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는 누가 계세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정말 선한 목자로 믿고 의지하는지 아니면은 그냥 예수님에 대해서 깊은 생각 없이 그냥 예수님, 예수님, 그냥 예수님 나의 구원자, 난 예수님 믿어. 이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예수님이 정말 나를 복되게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구나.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앞으로의 삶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고 염려하지 말고, 그래, 예수님은 선한 목자 되셔. 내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의지하면 분명히 선한 목자분이시니까 나를 선하게 인도하실 거야. 응? 목자가 이렇게 양을 칠 때 그 목동이, 목자가 그 양을 위해서 푸른 풀밭, 또 양들이 목이 마르면 샘물로 이끌어주고, 또 양들이 뜨거운 햇빛에 있으면 그늘로 이끌어주고, 추우면 또 따뜻한 햇빛으로 이끌어주고, 그게 선한 목자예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우리를 우리의 상황과 때에 맞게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이걸 확실하게 믿으세요. 예수님은 내 상황과 내 때를 너무 잘 아신다. 그러니까 내가 혹 내일에 대해서 아니면 앞으로 장래에 대해서 몰라도 돼요.
주님은 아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 목자가 되시니까 나를 좋은 길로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어떤 장래에 대한 불안함이나 두려움은 분명히 사라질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믿음으로 사는 즐거움이에요. 이게 존 파이퍼 목사님이 쓴 책 중에 믿음으로 사는 그 삶이라는 책이 있어요. 굉장히 좋아요. 맞아요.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뭘 알아서, 뭘 계산해서. 이게 믿지 않는 사람한테는 바보같이 보이고 모호하게 볼 수 있어요. 야, 그게 뭐냐. 그래가지고 어떻게 난 못 살겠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것들을 믿음으로 맡기고 그분 안에서 즐거워하는 게 이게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불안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밀려올 때마다 예수님은 나의 선한 목자, 예수님은 나의 선한 목자 항상 마음으로 되새기면서 그렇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이거 또 유튜브 또 경고를 또 맞아가지고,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아이들 뭐 이렇게 성교육 시키는 거, 그거 또 맞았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그거 이렇게 계속 맞더라고, 지난번에도. 뭘 얘기를 못 하겠네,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여러분 봐요. 그냥 자꾸 우리 기독교의 입을 막아요. 제가 지금 이 얘기를 못 하잖아요, 제가. 이걸 또 얘기하면 또 정지 먹어갖고 완전히 그냥 계정이 다 날아가 버린다고, 지금. 지금 두 번째, 지금. 네. 참 큰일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 이번에 저 거지들이 국회를 많이 장악했는데, 저 거지들이, 원숭이들이. 지금 이 성평등 이거, 이번 회기 때, 이번에 이거 통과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자꾸 들어서 지금 참 우려가 돼요. 그러면은 더 힘들어져요, 더. 더 힘들어져. 가뜩이나, 이런 글로벌 이런 매체들도 자꾸 이쪽으로 가는데, 그러니까 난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어떻게 이런 걸 얘기했다고, 이거는 뭐 맨날 언론의 자유가 어쩌고저쩌고 떠드는데, 사람이 내 생각 가지고 내 의견을 제시하는 것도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참 큰일입니다. 지금 5월달 설교할 게 지금 그냥 전부 다 경고 먹겠네. 지금 보니까. 5월달 참 이거 큰일이네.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왜 정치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이게 하나로 연결되는지를 좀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우리 교회가 너무 몰라요. 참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우리 이런 것도 다 영적인 문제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좀 하나님의 좀 지혜를 많이 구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이 세상과 이 세대는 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어리석고 미련한 길로 갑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 우리 믿는 자들은 끝까지 끝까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쫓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긍휼과 사랑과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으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